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것은 합심기도를 의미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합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우리 경기 노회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이 합심하여 성령의 불이 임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여러분, 기도를 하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아멘.
합심기도 있고 통성기도 있고 여러분 금식기도도 있고 여러분 작정기도도 있고 여러 가지 기도 종류가 있지만은 여러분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마음을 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다윗은 고백하기를 궁궐에 있는 것보다도 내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 더 복되다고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시간은 교회 와서 여기 여러분 들어오는 비밀번호 알잖아요.
아멘.
교회에서 여러분 기도하고 때로는 교회에서 잠도 자고 그래서 여기서 저녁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전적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만약에 추우면은 전기장판 있으니까 깔아드릴 테니까 여기서 기도하고 자도 돼요. 할 수만 있으면 교회 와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야, 그런데요, 제가 아는 목사님과 사모님은 평생 좋은 집이 있는데도 교회 강단이고 교회에서 평생 기도하면서 잤대. 아, 그렇게 하니까요, 하늘 문이 열리고요, 영적인 문이 열리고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야, 그 말을 때 내가 감동을 받고 내가 정말 고개가 숙여지더라고. 야, 여러분, 우리 모두 이렇게 전혀 기도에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